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2월 10일 목요일 아침 6시 20분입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어제 다 상승했죠? 오늘은 어제보다 더 많이 올랐습니다. 어제는 미국 증시 상승 여파로 어제 국내 코스피, 코스닥, 일본, 중국, 홍콩 모두 상승했잖아요. 유럽도 오늘 마감한 미국보다 유럽이 먼저 마감하죠. 몇 시간 먼저. 유럽도 두 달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미국처럼 4분기 실적이 다들 유럽 증시도 좋게 나왔어요. 또 우크라이나 사태 관련해서 긴장이 다소 완화됐다고 나와 있어요. 투자 심리가 나아진 데다가 또 영국 등 유럽 국가들이 코로나 규제 완화에 나선 점도 주가를 끌어올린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 이 코로나 지금 확진자 수들이 많이 떨어지고 있죠. 앞으로 어떤 변이 바이러스가 나올지 그것은 모르겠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많이 잦아들었습니다. 영국 증시는 2년 만에 최고치를 또 경신을 했습니다. 다우가 0.86% 상승해서 35,768. 기술주들이 많이 오르고 있어요. 나스닥 2% 이상 올랐습니다. 2.08%, 14,490. S&P 500이 1.45% 상승했어요. 4,587. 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가장 많이 올랐었어요. 2.4%나 올랐는데 오늘은 3% 넘으면 이건 급등 폭등 정도입니다. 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2.4% 상승했는데 오늘은 그 상승분에서 이 복리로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어제 2.4% 상승했는데 그 수치에서 3.35%가 또 급등을 했습니다. 3,653까지 갔습니다. 저점 대비 나스닥이 1월 27일 저점 대비 현재 8.5% 상승했어요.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똑같이 1월 27일 우리 설 전이죠. 연휴 전 1월 27일이 나스닥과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가장 저점이었어요. 그때 대비 현재 오늘까지 보면 나스닥이 8.5% 상승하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12.8%. 12.8%면 1년치 수익률이에요. 보통 많이 오르면 좋겠지만 연 10%지만 꾸준히 상승한다 그러면 그것은 10%에 또 10%니까 계속 복리 수익 아닙니까? 간혹 어떤 사람들은 연 10% 그거 보려고 주식 투자합니까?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연 30, 40% 먹어야죠. 이거 단타 치는 마인드예요.
또 연 3, 40%? 그러면 아마 세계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 중에 1등일 겁니다. 워런 버핏을 넘어가는 세계 1등일 거예요. 그것은 완전히 자만심이에요. 10% 정말 감사하죠. 연간 10%만 꾸준히 상승한다면 그 복리 수익 엄청난 겁니다. 1월 27일 저점 대비 거래일로 따지면 약 10거래일밖에 안 됩니다. 10거래일 만에 8.5% 나스닥 상승, 필라델피아 12.8% 상승. 무엇을 말하나 하면 많이 떨어질수록 수익률은 그만큼 늘어난다는 얘기예요. 항상 말씀드렸죠. 꾸준히 급상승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꾸준히 우상승 하다가 10%, 15% 뚝 떨어졌어요. 어떤 이슈로 인해서. 근데 그거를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거든요. 10%, 15% 많이 떨어질수록 그만큼 많은 수익을 빠른 시일 내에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주가 하락은 절대 무서운 것이 아닙니다. 저는 이것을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려요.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올 1월 4일 날 최고치 신고가였어요. 88,485원, 88,000, 9만원 가까이 갔었죠. 그런데 1월 27일 연휴 전날 75,045원, 88,000, 9만원 가까이 가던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이 연휴 전 1월 27일 날 75,000원까지 떨어져서 75,000원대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서 요즘 계속 또 다시 상승하죠. 최고점 대비 1월 4일부터 1월 27일까지면 약 20일간 15%가 하락했어요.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그런데 지금 79,360원, 설 전에 75,045원에서 지금 5.7% 상승했어요. 그러면 오늘 미국 증시가 어제보다 더 많이 올랐으니까 오늘 9시에 국내장이 열리게 되면 우리가 투자하는 종목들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스닥 지수는 작년 11월 19일이 최고치였어요. 나스닥 지수 16,057. 그거 대비 아직 9.8% 하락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바닥을 다지고 지금 좀 올라오고 있는 상태죠. 아직 9.8% 하락에 있는 상태. S&P 500 지수는 1월 3일, 올 1월 3일이 4,796, 이 최고치 대비 4.4% 하락한 상태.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작년 12월 27일 최고치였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올라왔지만도 9.5% 하락한 상태. 그러니 기술주들이 나스닥 필반 지수가 10% 가까이 아직 더 올라가야 되고 최고치까지. S&P 500은 지금 4.4% 정도 하락한 상태입니다.
빅테크주들, 대형주들 보면 아마존 하나만 아주 조금 하락했어요. 0.14% 하락했어요. 그리고 모두 상승했죠. 엔비디아가 6.36% 요즘 급속도로 상승 중이에요. 267달러. 엔비디아가 1월 27일 그때가 최저가였어요. 330달러까지 갔다가 막 떨어졌죠. 엔비디아가. 테슬라, 엔비디아 떨어질 때는 30%씩 떨어지잖아요. 개별 종목 보면 어떤 이슈가 터지면 30%씩 쉽게 떨어집니다. 페이스북 시가총액의 3분의 1이 날라갔어요. 1월 27일 최저가 219달러 엔비디아가. 그런데 약 10거래일 만에 지금 267달러로 22% 상승. 22%. 1년 동안에 22%의 큰 수익인데 약 10거래일 만에 엔비디아가 다시 22% 올라왔습니다. 메타 페이스북도 며칠 만에 5.37% 많이 올랐네요. 시가총액이 3분의 1이나 날아간 상태인데 알리바바, 바이두, 중국 전기차 니오 어제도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어제보다는 상승분이 조금 떨어지지만 오늘도 2%, 3%, 5%대 알리바바, 바이두, 니오도 어제 이어서 오늘도 크게 상승을 한 상태입니다. 또 반도체주들 보면 3.35% 지수가 폭등을 했으니 램리서치, ASML, 마이크론 4, 5%씩 상승하고 다들 모두 상승을 한 상태입니다. 10년물 국채금리 조금 2% 가까이 올라갔다가 조금 안정됐어요. 그 바람에 저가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바닥을 다진 상태에서 저가 매수세가 며칠 동안 계속 유입되면서 지금 지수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또 실적을 발표한 S&P 500 지수 기업 316개가 실적 발표했어요. 그 중에 78%가 시장 전문가들의 예상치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유럽이나 미국이나 실적 발표하면 대부분 실적이 좋게 나옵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실적 발표가 흔들리면 주가는 다 흔들리게 돼 있어요. S&P 500 기준 52주 신고가 기록한 종목 40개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개별 종목의 주가가 최고치 올라간 거죠. 신고가를 기록한 종목이 40개. 그런데 52주 신저가, 그러니까 가장 낮은 가격, 신저가는 한 곳도 없었어요. 근데 S&P 500 지수 최고치가 최고치에 비해서 아직 4.4%가 하락을 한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신고가를 기록한 종목이 40개, 또 신저가 기록한 종목은 하나도 없어요.
결과적으로 이 주식 투자자들 이제 오늘 10일이죠. 오늘 밤에 있을 CPI 소비자 물가지수 있죠. 그 CPI 지수 발표 이제 관망하는 태도예요, 지금. 그런데 오늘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면 그건 무섭지 않다. 이런 걸 보여주고 있어요. 월가 전문가들이 1월 CPI가 전년 동기 대비 7.23% 상승해서 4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밤에 나올 소비자 물가지수에 대한 경계 속에서 연준 당국자들의 발언 또 국채금리 움직임 계속 보고 있습니다. 기업 실적 당연히 역시 개별 종목별로 당연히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개별 실적들이 계속 좋게 나오기 때문에 주가가 바닥을 다지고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미국 10년물 국채금리 다시 하락을 해서 장중에 1.9%까지 떨어졌다가 전날 1.97%까지 올라갔거든요. 지금 1.94% 조금 떨어진 상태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 투자자들이 CPI 발표 때문에 10년물 금리가 2%를 이제 돌파할지, 그러니까 코로나 팬데믹 전에는 2% 넘었었어요. 근데 코로나 팬데믹 때 금리도 제로금리 떨어지고 또 10년물 국채금리도 완전히 떨어졌다가 이제 다시 코로나 이전 상태로 돌아가는 과정이거든요. 국채금리 가파른 상승, 기술주와 성장주에 당연히 하락 압력으로 작용을 하게 되죠. 또 뉴욕 증시의 전문가들은 주식시장이 여전히 긴축과 인플레이션 우려, 또 그에 따른 금리 상승 움직임 지속적으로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 아직 유럽에서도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긴장이 다소 완화됐다고 하지만 언제 터질지 모르죠. 러시아가 만약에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게 되면 주가는 또 흔들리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것은 문제가 안 돼요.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북한에서 올해 들어서도 미사일 계속 쐈죠. 별 이벤트 없다시피 하죠. 또 매스컴에서도 그렇게 중요시하지 이슈화하지 않으니까 별로 신경을 안 써요. 그 전에 김정일 시대에는 미사일만 쐈다 그러면 주가가 뚝뚝 떨어졌어요. 국내 이 증시가. 그러다가 며칠 후에 되면 다시 원상태 회복되죠. 근데 개인 투자자들이 그걸 알면서도 그렇게 팔아요. 전체적인 군중 심리에 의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주가가 미사일만 쐈다 그러면 주식 매수했다가 다시 원상태 올라오면 또 팔고 그런 사람들도 꽤 많았거든요. 우크라이나 사태도 만약에 침공을 한다 그러면 분명히 주가는 흔들려요. 그래요? 그래서 주가가 떨어져요. 그러면 무슨 기회죠? 주가가 떨어지면 저가 매수 기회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지면요, 무서운 게 아니라 기회예요. 계속 사모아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꼭 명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미국의 기술주 위주로 많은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